구독할 게 잇츠오케이만 있는 게 아니었네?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지난번에 제가 구독 중인 서비스를 알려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정말 유익한 구독 서비스를 많이 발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구독 서비스 첫 번째는 뉴닉입니다. 뉴닉은 뉴스 구독 서비스예요. 뉴닉 페이지에서 이메일만 입력을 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을 하게 되면 매주 월수금에 메일로 뉴스가 발송이 돼요. 뉴닉의 좋은 점은 정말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준다는 건데요. 진짜 친구한테 말하듯이 설명을 해줘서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었어요. 국내 뉴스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해외 뉴스까지 광범위한 뉴스를 전달해주는 게 뉴닉의 또 다른 장점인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무료라는 점이에요. 무료로 이렇게 뉴스를 맨날 받아볼 수 있으니까 진짜 좋겠죠? 매일매일 뉴스를 챙겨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서비스입니다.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구독 서비스 두 번째는 샌드애니웨어입니다. 샌드애니웨어는 대용량 파일 전송 서비스예요. 보통 대용량 파일이나 영상 이런 걸 전달할 때 메일로 보내잖아요. 그런데 샌드애니웨어만 있으면 손쉽게 대용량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전송 방법만 선택하면 끝이에요. 일 대일로 실시간으로 파일을 전송할 때는 여섯 자리 비밀번호만 있으면 되고요. 여러 명에게 전송해야 할 때는 링크 하나로도 공유할 수 있어요. 이게 또 장점이 윈도우, 맥, 크롬 이렇게 대부분의 플랫폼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기본 십 기가 저장 공간인데 유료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일 테라바이트로 저장 공간이 늘어나고요. 한 번 업로드 가능한 용량의 크기도 십 기가에서 오십 기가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링크의 유효기간도 무료 서비스일 때는 사십팔 시간인데 유료로 전환을 하면 자유롭게 설정 가능합니다. 샌드애니웨어를 기본 멤버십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파일을 전송받을 때 광고를 무조건 시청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무료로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유료를 쓰고 있진 않아요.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구독 서비스 세 번째는 브런치입니다. 수업 시간에 교수님의 추천으로 알게 된 사이트인데요. 글이 작품이 되는 공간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나 일반인 작가들이 한 곳에 모인 커뮤니티예요. 평소에 한 분야의 전문가의 글을 쉽게 읽을 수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브런치에서는 전문가들의 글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마케팅, 시사, 아이티 이렇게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보통 어떤 분야의 전문적인 글이라고 하면 전문 용어도 많을 것 같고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그런데 브런치에서는 이런 전문적인 용어나 전문적인 글들을 작가님들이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주위 몇몇 친구들은 간단한 절차를 걸쳐서 브런치 작가로 활동하기도 하더라고요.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구독 서비스 네 번째는 밀리의 서재입니다. 밀리의 서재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책을 볼 수 있는 구독 서비스인데요. 제가 요즘 아이패드로 ebook을 읽는 재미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찾아보던 중에 알게 된 서비스인데요. 구독을 하게 된다면 무제한으로 전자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한 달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아이폰에서 직접 결제를 하게 될 경우 만 이천 원이니까 그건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구천구백 원이면 책 한 권도 안 되는 가격인데요. 요즘 책값이 보통 만 원 이상인 걸 감안하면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혜자스럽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장점이라면 여러 권의 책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내가 이 책을 무조건 다 읽어야 한다 이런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ebook이 좀 낯서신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전자책보다 종이책을 선호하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개인의 호불호에 따라서 갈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책이 없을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하세요.
네, 오늘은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구독 서비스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구독 서비스가 있다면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